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참 세월은 유수와 같다고 진짜 빨리 가네요. 감자 이거 파종한 지 엊그제 같은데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수확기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감자가 이렇게 두둑하고 두둑 사이에 고랑이 없어졌어요. 이제. 그리고 영상에도 보이실랑가 몰라도 감자 순이 약간 진녹색에서 연녹색으로 변해 가지고 옆으로 다 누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시기가 감자 수확기입니다. 오늘이 2025년도 5월 20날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역 특성을 살려서 감자를 파종한 이 시기가 2025년 1월 15일 날 이곳 그 1차 여기가 한 400평 되는데요. 이 밭에다가 여기가 지금 저기까지 길이가 약 한 100m 정도 될 겁니다 아마. 이 밭에다가 파종한 지가 오늘로써 120일이 넘었습니다. 감자는 파종부터 수확기까지 이 기간이 있어요. 90일, 뭐 95일, 100일, 105일, 110일 뭐 이렇게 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캐는가 본데 절대적으로 감자는 120일이 넘어야 됩니다. 물론 어떤 분들도 막 보시면은 영상에 절대적이란 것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절대적이 있습니다. 120일 안 된 감자를 캐갖고 드시면은 분도 안 나오고 맛도 떨어지고 저장성도 떨어지고 진짜 어떻게 보면 돈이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남도촌놈은 해마다 올해 9년차 지금 감자를 수확을 해가지고 한때는 공판장에도 나갔고 또 카카오 스토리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 통해서 판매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주로 많이 나가거든요. 직거래를 많이 해요. 직거래를 하는데 지금 이제 해마다 드신 분들이 이 무렵이면 남도촌놈이 감자 예약한다고 주문 예약한다고 문자가 저 영상이 뜰 건데 안 뜨니까 계속 며칠 전부터 전화가 옵니다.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고 언제 수확하냐고. 그래서 작년에도 저희가 23일부터 수확을 했어요. 5월 23일부터. 그러니까 파종 시기는 거의 하루 이틀 차이입니다. 올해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드신 분들 만족스럽게 감자 품질을 만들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감자에 일가견이 있는 마이스터 분들도 도대체 수미 감자가 어떻게 이런 맛이 나느냐, 이 재배 방법 좀 알려줄 수 없느냐, 이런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런데 저 노하우기 때문에 사실 솔직히 까놓고 이 부분은 알려드리지 못합니다. 개인 소농이 됐든 개인이 됐든 대농이 됐든 감자 재배 이것은 방법은 알려드리지 못해요. 그래서 지금 감자밭에 나와 있는데요. 아, 오늘 하루 종일 여기 보시면은 저희 집사람이 저기 앉아서 시방 있죠. 저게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이렇게요. 참깨 씨앗을 파종해 놔둡니다. 이게 128구에 100판을 했어요. 100판을 씨앗을 파종을 해놨는데 저 씨앗이 이제 커가지고, 예, 지금 저는 이제 씨앗을 이제 오늘 이제 솎구기를 하는데 많이씩 나니까 한 3개, 2개씩만 남겨놓고 싹 뽑아내거든요. 솎음 작업을 하는데 이 감자를 여기가 지금 1차로 정식했던, 이제 파종했던 맛이거든요. 그래갖고 이 감자를 캐내고 2차 캐내고 3차 캐내고 4차까지 캐낸 다음에 저 깨씨 모종이 커가지고 이제 밭에 이 밭에 들어올 겁니다. 감자 후작으로. 그리고 감자 후작으로 저 참깨를 비워내고, 그러고 나서 거기에다가 참깨 후작으로 또 배추를 심어요. 김장배추. 그리고 절임용 배추. 배추를 심는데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또 배추 뽑아내고 한두 달 쉬었다가 밭 그동안에 만들어서 또 내년에 1월 달쯤 감자 파종을 하거든요. 근데 올해도 작년에 못지않게 제가 지금 올해는 여기에다가 포포나무 그 액비 주정으로 우려놓은 이것도 집어넣고, 또 금화그 꽃 이것도 집어넣고 엽면식으로요. 그리고 농약은 토양서부터 토양살충제부터 한 방울도 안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아직 맛을 안 봤어요. 이제 오늘 저녁에 뭐 한 서너 뿌리 중간중간 캐가지고 한번 맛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해마다 저희 감자를 가져가신 분들이 계속 며칠 전도 문자도 오고 전화도 오고 그래갖고 지금 사실은 주문은 한 100박스 이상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25일 날 5월 2025년도 5월 25일 날부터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수확을 하려고 저기 보시면은 바가에 그 애초기로 풀 작업을 싹 했어요. 그리고 여기도 언덕에 지금 요 풀 같은 거 이런 거 싹 애초기 작업을 싹 해놨거든요. 싹 했는데 작년하고 동일하게, 재작년하고 동일하게, 거제작년과 동일하게 올해 4년차 감자 가격은 동결했습니다. 집사람이 하도 뭐 동결 동결 하길래 경기도 어렵고 시국도 나라 시국도 어수선하고 실업자들 노는 사람 많은데 벌이는 없고 우리만이라도 좀 감자 가격을 좀 동결을 하자. 그래가지고 박스 포장은 작년과 동일. 이제 처음 구입하신 분들은 어떻게 작년과 동일하면 잘 모르시겠지만은 구입해 보신 분들은 작년에 덤으로도 들어간 것을 아실 거예요. 이제 처음 거래하신 분들을 위해서, 주문하신 분을 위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런 굵은 저희 밭 기준입니다. 굵은 주먹만 시간가 최대한 굵은 것들로 몇 개 들어가고 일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사이즈 몇 개 들어가고, 또 그리고 몇 개 또 그 밑에 사이즈 들어가고, 세 가지로 넣어드리고, 그래가지고 10kg를 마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10kg를 마치면 이 정도 박스가 다 안 차요. 그러면은 그 박스 부분은 덜 찬 부분은 덤으로 세 가지를 선별해서 빼고 난 나머지기 계란 사이즈 정도 된 거부터 그 밑에 사이즈들, 심지어는 매실만씩 한 것도 있을 것이고 더 큰 것도 있을 것이고, 이런 사이즈를 가지고 가득 채웁니다. 박스가 꼴랑거리지 않게. 그래가지고 포장을 해갖고 딱 무게를 다루면은 무조건 13kg는 넘어요. 여러분들이 받았을 때에 무조건 하고 13kg 이상 됩니다. 많이 올라간 것은 14.5kg, 거의 15kg 육박한 것도 있고, 보통 15kg, 14kg 된 것도 있고, 뭐 13.5kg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 그렇다고 누구 뭐 차별해서 준 것은 아니고 일률적으로 그렇게 담기 때문에 한 박스당 가격은 택배비를 포함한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고 저희가 1차 지금 여기가 한 400평 되는데요. 평당 한 박스 나와도 400박스 아닙니까? 또 2차도 있고 3차도 있고 4차도 있고, 그러니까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감자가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주십시오. 전화하지 마시고, 제가 전화를 못 받아요. 바빠서. 그러니까 전화 안 받으면 막 짜증내고 왜 전화를 안 받나고 막 그러신 분도 계시는데, 제가 전화 받으려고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요즘 인건비도 비싸고 사람을 구할래야 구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 사기 때문에 문자로 주십시오. 문자 메시지로. 여기는 지역이 사면이 산이에요. 그래갖고 카카오 스토리도, 카카오톡 이것도 잘 안 터집니다. 그러니까 카카오톡으로 주면은 또 제가 바로바로 볼 수가 없으니까 문자 메시지로 주시면은 제가 이 계좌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럼 입금하시면은 이제 예약 주문이 되고, 발송 역시 입금자 순으로 통장에 입금되는 순서대로 발송이 됩니다. 저는 뭐 천없이 친한 친구라도 지인이라도 형제간이라도 뭐 빨리 뭐 사돈네라도 빨리 보내주고 그런 거 없어요. 원리 원칙대로 순서대로. 요즘엔 남대문 지게꾼도 서울역 앞에 지게꾼도 순서가 있는데 이것도 순서를 지켜야죠. 누가 누구다고 뭐 새치기 해주고 빨리 보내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이런 식으로 주문 주십시오. 한 박스 10kg니까 10kg, 40kg, 뭐 20kg 이렇게 주면 제가 헷갈려 버려요. 그러니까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이런 식으로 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액은 한 박스당 택배비를 저희가 여기서 5,000원씩 나가거든요. 한 박스당 이제 송장 보시면 알아도 5,000원 선불 이렇게 찍힐 겁니다. 5,000원씩 나가니까 한 박스당 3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입금하시면 입금자 순으로 나간다는 걸 참고하시고 이 영상 보시는 대로 감자 주문 주십시오. 지금부터 받겠습니다. 그리고 수확 일자는 5월 25일부터 수확 예정인데 지금 예보상에 24일 날 전남 고흥지방에 비가 약간 잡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비가 많이 온다면은 25일 날 수확을 못하고 26일 날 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어지간하면 그냥 25일 날 강행할 겁니다. 비를 이슬비 정도 내리면 강행 맞고라도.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주문 주십시오. <laughs> 항상 남도촌놈 농산물을 구입해 주시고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 소비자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라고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한 박스당 택배 포함 35,000원입니다. 고맙습니다.